안녕하세요. 모티브 성형외과 박재희 원장입니다. 네, 당연히 있습니다. 이제 똑같은 수술이라고 하더라도 병원마다 또 의사마다 다 조금씩 다릅니다. 또 이제 하다 보면은 또 자기만의 노하우라든지 자기만의 방법이 생기기 때문에 본인이 하는 수술도 또 몇 년 전에 했던 방법하고 또 최근에 하는 방법이 달라집니다. 그래서 이제 같은 수술명이라고 해도 저희 병원에서 이제 뭐 흔히들 많이 하는 비절개 눈매교정 그 수술만 해도 원장들마다 다 조금씩 다르고 병원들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비절개 눈매교정인데 왜 이 병원에서는 이렇게 하고 저 병원에서는 저렇게 하고 이게 다르냐? 그건 왜냐하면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하는 방법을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, 이제 비절개라고 하면은 뭐 절개를 아예 안 한다? 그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, 물론 뭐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절개를 아예 안 하고 이제 수술하는 경우도 있는데, 저는 이제 비절개라고 해도 절개를 약간 합니다. 지금 이제 제가 보통 일반적으로 하는 방법을 좀 소개해드리면, 저는 보통 이렇게 한 세 군데 정도 구멍을 한 2mm 정도 되는 절개를 하게 됩니다. 하고 이제 이 절개창을 통해서 이제 근육이나 눈둘레근이나 연부 조직을 좀 제거해서 유착을 만들어주고, 또 이제 요 노란 게 지방인데 지방도 좀 많은 경우 일부 당연히 제거해야죠. 제거를 해서 좀 눈이가 좀 답답한 것도 좀 해결해 줄 수도 있고, 그리고 요 구멍을 통해서 이제 실을 이용해서 이제 눈 뜨는 근육을 묶어주게 되죠. 그렇게 해서 이제 똑같이 눈을 뜨더라도 좀 검은 자가 훨씬 더 또렷하게 많이 뜰 수 있게, 그래서 이제 흔히들 비절개 눈매교정이라고 하는데, 제가 보통 하는 방법은 요렇게 이제 수술을 하게 됩니다. 그럼 이제 다른 병원, 뭐 다른 의사 선생님들 중에서는 뭐 이렇게 절개를 안 하고 그냥 이제 실을 이용해서 이제 단순 매몰법처럼 이렇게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눈매교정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게 하면은 이제 조금 더 뭐 붓기나 회복이 좀 더 유리한 면도 있겠지만, 대신 제 생각에는 요 절개를 통해서 만드는 유착이 좀 더 아무래도 좀 부족하기 때문에 조금 더 풀릴 확률이 좀 더 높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. 물론 뭐 그 선생님들마다 노하우가 있어서 좀 최대한 안 풀리게 할 수도 있겠지만, 제 생각에는 조금 더 유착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무래도 풀릴 확률이라든지 라인을 좀 자리 잡게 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는 보통 이런 걸 이제 뭐 흔히들 뭐 자연착법이라고 하는데, 이제 자연착법을 이용한 이제 눈매교정을 통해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되고, 그럼 이 방법의 장점은 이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유착을 좀 더 많이 만들면서 이제 절개법보다는 아무래도 좀 절개의 양이나 길이가 적기 때문에 흉이라든지 붓기가 훨씬 더 좀 유리한 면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또 이제 단순 매몰법과 뭐 절개의 어느 정도의 장점을 좀 절충한 방법이라고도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, 그렇게 해서 좀 붓기도 좀 어느 정도 줄이면서 유착도 좀 만들어져서 좀 풀릴 확률도 줄여주고, 이렇게 해서 이제 수술하면은 한 일주일 정도의 실밥을 제거하게 되는데, 그때쯤 되면 뭐 제 환자들 보면은 대부분 다 어느 정도 큰 붓기 빠져서 일상생활 하는데 많이 불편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환자들이 생각보다 붓기가 별로 없네요, 회복이 되게 빨라요, 이런 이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 수술 방법이 또 장점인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뭐 지방이라든지 연부 조직도 제거할 수 있어갖고 좀 눈이 답답한 것도 좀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으면서도 좀 회복도 빠른 이런 방법으로 이제 저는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.